자, 그 다음에 우리가 수목병과 진단 방법이 옳지 않은 거. 자, 모자이크병, 그 다음에 뭡니까? 탄저병, 그렇죠? 그 다음에 오갈병, 불마름병, 그 다음에 뿌리썩은병이 나왔어요. 이게 보면 균류, 그 다음에 바이러스, 그 다음에 파이토플라스마, 이렇게 세균까지 해서 네 가지가 나왔네요. 자, 그리고 방법이 어떤 거냐 보면은 장미 모자이크법은 뭐예요? 우리가 바이러스죠. 그죠? 바이러스는 대개 면역 항체법, 중화효소 연쇄 반응법 이렇게 두 가지 쓰는 거죠. 이게 쉽게 얘기하면은 엘리사법과 PCR법 이거 쓴다는 얘기죠. 그죠? 호두나무 탄저병 뭐예요? 탄저병은 콜레로트라이쿰, 불완전균류 콜레로트라이쿰에 의해서 발생되는 병이죠. 그 콜레로트라이쿰은 뭡니까? 균이잖아요. 균. 균은 뭡니까? 배양법을 쓰죠. 배양법. 그래서 배양법을 사용하게 되고요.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DAPI 염색법이라는 것은 뭡니까? 우리가 보면 보통 바이러스를 우리가 검출할 때 쓰는 방법이라는 거. 이게 아데닌과 티민, 이 염기 쌍에 대해서 특이적인 발색을 하게 되는 거. 이것을 우리가 가지고서 하는 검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면 염색법에 해당하는데 어떤 염색법? 염기성, 그러니까 염색체죠. 염색체를 우리가 염색을 해서 검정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뭐예요? 결국 이건 바이러스 같은 그런 것들을 우리가 검정하는 방법이다라는 거고요. 자, 뽕나무 오갈병 파이토플라스마죠. 파이토플라스마고, 불마름병 세균, 그 다음에 리지나 뿌리성 영양배지법. 영양배지법을 우리가 쓰는 것은 되게 곰팡이류들에 많이 쓰게 되고요. 자, 보시면 우리가 진단법을 한번 볼게요. 수목병을 어떤 방법으로 진단을 할 건가. 첫 번째 방법, 이게 수목 진단 방법들은 기본적으로, 이게 아주 기초적으로 무조건 암기를 하고 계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수목을 진단하는 방법에는 육안관찰, 그 다음 두 번째는 배양법. 배양법은 뭐가 있습니까? 영양배지법과 여과시 습실처리법 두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뭡니까? 생리화학적 진단법. 생리화학적 진단법은 병에 걸려서 식물체의 몸이 바뀌었어요. 그거에 대한 것을 보는 거예요. 변화된 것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황산구리법, 그 다음에 그람 염색법, 그러니까 우리가 병이 걸린 거 이걸 확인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해부학적 진단법이라는 것은 우리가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증세들이 있죠. X체 관찰이라는 건 뭡니까? 과립형 병 바이러스, 아니, 과립형 봉입체, 그 다음에 과립형 봉입체, 이렇게 우리가 나타나게 되죠. 봉입체가 나타납니다. 봉입체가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가 바이러스 병에 걸렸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이걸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미경으로. 그 다음에 또 뭡니까? 풋마름병 진단법 같은 경우는 뭡니까?
물에다가 우리가 물관부에서 세균이 우윳빛 이제 물이 나오면 그게 뭡니까? 세균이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확인한다는 거죠. 이게 해부학적 진단법에 해당하고, 현미경적 진단법은 우리가 뭐 알고 있는 해부현미경, 광학현미경, 그다음 전자현미경. 전자현미경에서도 투과현미경, 주사현미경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죠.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면역학적 진단법은 우리가 알고 있는 엘리사법, 이건 항체법입니다. 항체, 효소 항체법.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그 항체가 병에 걸렸으면 그러면 항체가 발생이 되죠. 그 항체를 우리가 검정을 해서 하는 것을 우리가 면역 효소 항체법이라 하는 거고, 분자생물학적 진단법은 뭐예요? 염기서열 우리가 검사해서 비교하는 거죠. 이게 PCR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 육안관찰에 의한 방법, 배양적 진단법, 그 다음에 생리화학적 진단법, 그 다음에 해부학적 진단법, 그 다음 뭐예요? 현미경적 진단법, 그 다음에 면역학적 진단법, 그 다음에 분자생물학적 진단법, 이렇게 7가지가 있다는 거. 이거 내용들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숙지. 꼭 이거 시험 문제 자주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새로운 병의 진단에 사용하는 코흐의 원칙에 대해서 설명하는 겁니다. 이게 복합 1번에 보면 복합 감염된 병에는 적용할 수 없다. 이게 이런 내용이 코흐의 원칙이 없죠. 코흐의 원칙은 뭡니까? 병원체가 병든 부위에 있어야 된다. 2번에 해당하는 거. 그 다음에 그 병원체를 분리해서 순수 배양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두 번째고요. 그 분리된 병원체를 동종의 식물에 다시 접종을 했을 때 똑같은 병징을 나타내야 된다. 이게 세 번째죠. 그 다음에 그 병징을 나타낸 그 병원체를 다시 분리해서 배양을 할 수 있냐. 이게 네 번째죠. 코흐의 원칙은 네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키워드입니다. 키워드. 병환부에 존재해야 되고, 순수 배양이 가능해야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접종해서 같은 병을 일으켜야 되고, 그 다음에 다시 분리배양돼야 된다. 이 조건이에요. 이게 코흐의 법칙입니다. 이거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병원체 침입 방법. 병원체 침입 방법에서 항상 많이 물어보는 게 뭐예요? 스스로 직접적으로 스스로 병원체가 침입이 가능하냐 안 가능하냐, 이거 물어보는 게 대부분이죠. 그래서 세균은 기공을 통해서 침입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선충은 식물체를 침입할 수 있다. 그죠? 그 다음에 균류는 우리가 식물체 표면을 통해 직접 침입할 수 있죠. 파이토플라스마는요. 바이로이드는 직접 침입할 수 없죠. 유일하게 직접 침입이 가능한 건 뭐예요? 곰팡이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이러스는 매개체 없이 직접 침입할 수 있냐? 이거 물어본 겁니다. 당연히 5번이죠. 자, 거의 모든 병원균은 다 상처를 통해 진입합니다. 상처를 통해 진입하고 그 중에는 또 자연 개구를 통해서 침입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죠?
근데 표피를 통해서 직접 침입이 가능한 건 뭐만 가능하다? 균류만 가능합니다. 균류만. 다른 건 다 매개체가 있어야 됩니다. 매개체가. 자, 병원체 잠복기로 옳지 않은 겁니다. 이 문제도 역시 마찬가지로 난이도가 좀 높게 아주 작은 부분, 디테일한 부분에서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예, 보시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잣나무 털녹병 같은 경우는 3년에서 4년 정도의 잠복기를 거칩니다. 그 다음에 또 알고 있다시피 포플러 잎녹병은 아주 잠복기간이 짧아요. 근데 우리가 보통 담자균류라고 하는 유들은 중간 기주를 거쳐서 침입을 해서 그 다음에 봄에 나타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6개월 이상이 나타나죠. 녹병들은 특징이 그렇습니다. 근데 포플러 잎녹병은 특이하게 좀 짧아요. 그죠? 4일에서 6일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그래서 이걸 꼭 좀 숙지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잎떨림병이나 가지끝마름병 보통 뭡니까? 장마철 전에 5월, 6월에서 발생을 해서 장마철에 급속히 심해지죠. 그리고서 우리가 그 기간이 보통 한 달, 두 달 정도 보통 걸립니다. 그래서 보시면 답은 뭐겠어요? 낙엽성 가지마름병인데 이게 좀 어려운 부분이에요. 보면 보통 한 달에 이게 뭐냐면 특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건 사실 외우는 방법밖에 없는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아는 것은 어떻게 되냐면 잎녹병은 녹병이죠. 녹병. 그러니까 녹병류는 잠복기가 최소 몇 달입니까? 몇 달 이상 걸리죠. 왜 그러냐면 겨울에 이미 담자포자가 형성돼서 전파가 돼서 기주에서 월동을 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그것이 중간 기주에서 월동을 하고 나서 봄에, 이른 봄에 담자포자가 나와서 전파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짧게는 우리가 두세 달도 우리가 담자포자에 걸리는데 기본적으로 그래도 몇 달 이상을 걸린다는 거죠. 특이한 경우는 이제 포플러 잎녹병과 잣나무 털녹병 같은 경우는 아주 길거나 아주 짧다는 거고, 지금 가지끝마름병 같은 경우는 10일에서 14일 정도 걸리는데 이것은 사실 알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것은 좀 어려웠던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렇지만 뭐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중요하다고 다루는 이 병들 있지 않습니까? 이 혹병, 잎녹병, 털녹병 이건 기본적으로 우리가 담자균에 항상 우리가 다루는 병들이고요. 그다음에 잎떨림병, 가지끝마름병, 재선충병은 우리가 다 주요 해충으로 다루는 병들이죠. 그래서 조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파이토플라스마에 대한 설명. 전신 감염성이다. 그죠? 그 다음에 바이러스보다 작습니까? 바이러스보다 크죠. 이게 뭐냐면 리보솜이 세포 내에 리보솜이 존재하죠. 그 다음에 뭡니까? 염색체 DNA가 크기가 얼마인지 이것까지 우리가 기억하기 되게 어려운데, 그 다음에 aniline blue에 대한 형광염색법이 검증이 가능하다. 파이토플라스마에 어떻게 염색법으로 검색을 하죠. 자, 그 다음에 보면 우리가 문제 답 자체는 되게 쉽게 나왔어요. 그죠? 우리가 바이러스보다 큽니다. 세균, 파이토플라스마, 그 다음에 바이러스, 그 다음에 viroid. 이거는 우리가 아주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들인데, 그래서 문제 자체는 되게 쉽지만 나머지 내용들은 어렵게 돼. 그냥 문제 뭐냐면 여기서 보통 이런 수치를 바꿔서 문제를 내기는 어렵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것까지 외우진 않기 때문에 보통 나오면 이런 내용들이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공부하시면 됩니다.